지란 지교를 꿈꾸며 유안지. 저녁을 먹고 나면 허물 없이 찾아가 차한 잔을 마시고 싶다고 말할 수 있는 친구가 있었으면 좋겠다. 입은 옷을 갈아입지 않고 김치 냄새가 좀 나더라도 흉보지 않을 친구가 우리 집 가까이에 있었으면 좋겠다. 비 오는 오후나 눈 내리는 밤에도 고무신을 끌고 찾아가도 좋은 친구. 밤늦도록 고허한 마음도 마음 먹고 보일 수 있고, 아기 없이 남의 얘기를 주고받고 나서도 말이 날까 걱정되지 않는 친구가. 사람이 자기 아내나 남편, 형제나 제 자식하고만 사랑을 나눈다면 어찌 행복할 수 있으냐. 영혼이 없을수록 영혼을 꿈꾸도록 서로 돕는 진실한 친구가 필요하다. 그가 여성이어도 좋고 남성이어도 좋다. 나보다 나이가 많아도 좋고 동갑이나 적어도 좋다. 다만 그의 인품은 맑은 강물처럼 조용하고 은근하며 친구와 인생을 소중히 여길 만큼 성숙한 사람이면 된다. 그는 반드시 잘생길 필요는 없고 소소하나 무엇을 알고 중호한 몸가짐을 할수 있으면 된다. 때로 약간의 장덕과 신경질을 부려도 그것이 애교을 통할 수 있는 정도면 괜찮고 나의 변덕과 괜한 흥분에도 적절히 맞장고 쳐주고 나서 얼마의 시간이 흘러 내가 평온해지거든 부드럽고 세련된 표현으로 충고를 아끼지 않으면 된다 우리는 천년을 늙어도 항상 가락을 지니는 오동남 겨울의 추워도 산기를탈지 않는 매화처럼 자유로운 제 모습을 잃지 않고 살고자 있으며, 서로 격려하리라. 나는 단단들를 닦다가 그를 생각할 것이며, 화초에 물을 주다가 안개 낀 창문을 열다가 문득 그가 보고 싶어지면, 그도 그럴 때 나를 찾을 것이다. 그러다가 어느 날이 후련이 오더라도 축복처럼 웨딩드레스처럼 수의를 입게 되니 같은 날 또는 다른 날이라도 세월이 흐르거든 묻힌 자리에서 더고운 품종의 지향이 도답해 맑고 높은 향기로 다시 만나 지리다.